먼저 시민의 눈높이를 맞추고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열린 의정을 실현하기 위해 현장 중심, 시민 중심, 소통 중심, 의회상 구현을 위한 우리 의원들을 모두 발로 뛰는 의정활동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2016년도 주요 운영계획으로 시민에게 다가가는 소통 공감, 간담회 개최, 시민을 위한 열린 의회 운영, 소외된 이웃과 서민경제 활성화를 위한 민생의회 구현, 인터넷 생방송 시스템과 모바일 서비스 제공, 의회 소식지 발간으로 시민들의 알 권리 제공 물론 의회 홈페이지를 수시로 보완 개선해 다양한 의정활동 자료를 시민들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난해 의정자문위원회 구성을 통해 전문성이 있는 정책 대안 연구 및 토론으로 지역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한편 책임을 다하는 의원활동으로 의원 모두는 올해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시의회에서는 시와 함께 동반자로서 협력하고 소통하는 역할을 성실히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올해도 시 최대 현안 과제인 북당진 변전소 건립과 관련한 철탑 문제, 당진항 매립지 도계 분쟁 황해경제자유구역 해제에 따른 정주 여건 개선 사업 등 시 현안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현장에서 열리는 이동의정실을 운영하여 제2대 당진시의회의 의정 성과 및 추진 계획을 설명하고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하는 등 시민과 함께 시민의 눈높이를 맞추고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열린 의정을 실현하기 위한 현장 중심, 시민 중심, 소통 중심의 장을 마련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올해 이동의정실은 하반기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각 읍면동사무소에서 개최를 좀 하고 있는데 다양한 주민들을 초청하여 시민 편익 증진을 위한 애로사항 및 민원사항 청취 주요 사업장 및 민원 현장 방문 등을 통해 시민의 불평사항을 언제든지 어디서나 토의하는 현장을 중시하는 마음가짐으로 의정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시민의 대변자로서 현장에서 소통하는 의회상을 실현을 통해 시민과 함께 호흡하는 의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에 귀 기울여 진솔하고 폭넓은 대화를 통해 시민과 소통하고 공감함으로써 현안 문제에 관한 해결책을 서로 모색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철가루가 우리 당진 시내에서도 많이 있답니다. 네, 그 얘기를 내가.
평택 당진항 매립지 분쟁에 대해서는 지난해 당진 땅 수호 궐기대회 행정자치부 항의 집회 제29회 당진시의회 임시회를 서부대에서 개최하는 등 시민들과 함께하였으며 시의회의 도지사 면담을 통하여 매립지 분쟁을 해결하기 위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현재도 도와 공동대응과 시민사회단체와 공동체제 유지로 승수를 위한 노력을 시의원들은 17만 시민과 함께 주민의식을 갖고 당진 땅 수호 활동을 전력을 다할 것이며 30여 개 시민사회단체 4,200명이 넘는 시민들이 참여해 당진 땅을 되찾아오는데 당진 시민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시민과 함께 시와 시의회는 어떠한 법적, 행정적 대응도 감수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희 12명의 시의원 모두는 혼연일체가 돼 민의 대변자로서 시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의회를 만들기 위해 발로 뛰는 현장 중심, 시민 중심이 되는 의정이 되도록 올 한 해 열심히 뛸 것입니다. 그래서 시민의 사랑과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아울러 제2대 당진시의회 전반기 의장으로서 당초 세운 계획과 시정 현안 과제를 동료 의원들과 함께 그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 시민의 사랑을 받는 의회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소속 의원 모두는 지혜와 용기를 모아 시민을 위한 시민과 함께 소통하고 희망을 주는 건실한 의회를 만들어갈 것을 약속드리면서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의정활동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